슈글 핫! 실패.
오!
슈글 슈글.
죽을 한!
아유, 저게 뭐냐, 저게. 저게 게임이냐, 저게.
슈글 슈글.
신나가지고, 어휴.
슈글 슈글. 슈글 슈글.
저게 게임이야, 저게 게임.
슈글 슈글.
어, 나 방금 또 됨. 아니다.
슈글.
아니, 아닌가?
게임이 아니야, 게임.
모든 모든 턱에 다 돼.
인 것 같은데. 그만해라.
<laughs> 날아 날아가다가 위에 천장에 부딪혔어.
어.
나 나가면 되는 거지?
아니?
<laughs>
우리 어차피 다이아랭 안 할걸?
그거 해가지고, 어, 그거.
상황에서 도움을 요청할 수 없다면 사방에 총을 쏘며 울부짖으세요.
이래도 발키리가 쓰레기입니까?
수도 있겠죠.
야 가자 죽으면 에펙 접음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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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 죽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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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 <laughs> 어!
<laughs> 나 떨어질 뻔했어.
자기장 왜 이렇게 아프냐?
쓰러질 건 아니지?